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0장입니다. 찬송가 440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나 겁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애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 가운데 우리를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본당에 모여 또 각자의 처소에서 중계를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가 우리의 심령과 삶 가운데 가득 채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의 가치, 세상의 길, 세상의 많은 유혹들 속에서 이겨낼 힘은 또 승리하는 길은 오직 주님의 말씀밖에 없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서 말씀으로 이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인생을 돌아보며 외쳤던 전도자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중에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 이때에 깨달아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새노래명성교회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온 세계 가운데 여전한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얼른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상의 회복, 예배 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붙드는 자, 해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참다운 지혜가 열리고 그 인생의 의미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해 아래서 이루어지는 많은 것들 가운데 매여서 그저 그곳 가운데 매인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역사하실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서 2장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49쪽쯤에 있습니다. 전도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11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같이요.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전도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전도서 오늘 3강 세 번째 날을 맞이했는데요. 우리 첫째 날, 둘째 날 우리 한 구절씩만 먼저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장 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다윗의 아들이고요, 예루살렘의 왕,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있었던 이 솔로몬, 자기 이름도 아니고 직위도 아니고 혈통도 아니고 전도자, 내가 내 삶을 살아오면서 경험한 가장 중요한 이치이자 진리, 그 깨달은 것을 전해주고 싶어서 외치는 전도자의 외침입니다. 내용이 뭡니까? 모든 게 다 헛되도다라는 것이죠. 그게 우리 첫날 말씀이었다면 그 다음 날인 어제 말씀은 우리 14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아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그 헛된 삶, 내가 노력하고 애써 보았지만 왕으로서 내 가진 직분과 그 능력과 그 권한으로서 많은 노력을 해보았지만 그 모든 것은 다 헛되었는데요. 그 헛된 삶의 단서가 하나 있었죠. 바로 무엇이냐면 해 아래서, 하늘 아래서, 해 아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제외하고 하나님을 빼두고 살아가는 모든 삶은 헛되다라고 솔로몬은 이미 결론을 내립니다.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화요일 날 나누었던 그 첫 강의, 첫 말씀, 그 이후로는요, 솔로몬이 시도하면서 또 내 삶 가운데서 경험한 것들을 나눴는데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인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2장 1절부터 11절 오늘 본문 가운데 여러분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뭘 것 같습니까? 계속 뭐가 나오긴 했는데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뭐냐면 히브리어로 아니라는 말입니다. 아니, 우리나라 말로는 아니하면 no, 안 돼, 뭐 안 돼 이런 뜻인데요. 히브리 말로 아니라는 말은 나라는 뜻입니다. 나, 나. 우리 오늘 본문에 나라는 단어가 나의, 나를 위하여, 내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3절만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강조점을 갖고 읽어볼 텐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3절입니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여기 벌써요 6번이나 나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이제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쭉 읽어가는데 자꾸 좀 불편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따르다 보면요, 뭐가 불편하냐면 내가 한 것처럼 떠들어대는 그 말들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내게 주어지는 모든 일들, 내가 경험하고 내가 걸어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이 나로 이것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오늘 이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내게 주신 소유도 하나님 주신 것, 내가 갖게 된 모든 것들, 내가 경험한 모든 것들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어제 읽다 보니까요, 조금 불편함이 들어서 이 나, 내가, 나로 이런 단어들을 다 찾아봤거든요. 오늘 본문이 1절부터 11절까지지 않습니까? 제가 성경에서 이렇게 제 성경에다가 동그라미로 이렇게 쳐가지고 해봤더니요, 자그마치 이 아니라는 단어, 나라는 단어가 33번 나옵니다. 많이 나오죠. 11절인데 33번이면 평균 한 절당 몇 번 나오는 거예요? 3번 나오는 거예요. 반면에 1절부터 11절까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솔로몬이 지금 하나님 없는 믿음 그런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솔로몬이요, 내가 젊었을 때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행복을 찾고 진리를 찾는 모든 것들 가운데 누가 중심이었다? 누가 주인공이었다? 내가 주인공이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애써봤고 내가 노력해봤는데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 10절 말씀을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시작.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아멘. 계속 나아가 나오는 거예요. 4절부터 8절에 보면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관용어구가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사업도 크게 해보고, 나를 위하여 못도 지어보고, 실제로 요세푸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못이 몇 개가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것이 아마 솔로몬이 지었던, 그때 지었던 연못이었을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요, 상당히 커요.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 그 새노래명성교회 마당하고 건물 요 정도, 여기까지 다 포함하는 요 정도 못, 작아 보이죠? 뭐 만리장성 옆에 있는 이화원 이런 데 비하면 좀 작아 보이지만 이것만 해도 그 당시에 예수님보다도 1000년 이상 더 전 아닙니까? 그때에 지었던 그런 못들. 이 솔로몬은요 노력했습니다. 내가 연못을 지어보면 괜찮을까? 내가 양떼와 소떼를 많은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져보면 괜찮을까? 라는 생각으로 노력했는데요. 그 노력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허상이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양떼 소떼를 많이 두는 것보다 우리가 주님의 어린 양이 되는 것이 축복이다. 솔로몬은 마음속으로 이것을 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남녀 노비들 많이 두고 종들 많이 두었지만 그것보다 내가 우리 주님의 종이 되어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는 것이 축복이다라는 거예요. 집을 크게 짓기보다 으리으리하게 멋있게 짓기보다 하늘에 거할, 영원 가운데 거할 처소를 생각하고 그 처소에 마음을 두는 것이 지혜고, 연못을 많이 짓는 것보다 생수이신 그리스도, 먹어도 먹어도 계속해서 목마른 세상물이 아니라 마시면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예수님이라는 생수를 만나는 것이 지혜다. 금은 보화를 쌓아두는 것보다 하늘의 면류관을 바라볼 것이요, 처첩을 많이 두어서 쾌락을 추구하는 것보다 우리 주님의 정결한 신부, 내가 정결한 신부가 되리라 주님과 더불어 걸어가는 것, 그것을 바라는 것이 참 지혜다라고 솔로몬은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저는 말씀을 이제 정하면서요, 제목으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누가 주인공인가? 누가 내 인생의 주인공인가? 솔로몬은 이치를 알기 위해, 진리를 찾기 위해, 행복을 구하기 위해, 인생의 의미를 찾기 위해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해보았으나 거기에서 결과가 없었다. 당신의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예 주님, 저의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을 드리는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우리 이 세상 가운데 가장 큰 기업이 예전에는 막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기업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아마존이라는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이 제프 베조스라는 사람이 창업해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커가지고 지금은요, 어쨌든 부자예요. 부자고 또 굉장히 큰 미국의 거대 공룡 기업인데요. 이 제프 베조스는 창업한 이후로 아주 조그만 기업이었을 때부터 회의 때 습관이 있었대요. 그 습관을 제가 들어보니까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이렇게 몇몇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데 빈 의자를 하나 둔대요. 빈 의자를 하나 딱 둬요. 거기에 누구를 모셨을까요? 저는 왠지 그 글을 읽었을 때 예수님을 모셨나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래요. 예수님 모신 게 아니라 이 의자는 고객의 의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같이 모여있는 몇몇 동역자들에게, 동업하는 사람들한테 여기는 고객의 의자고 이 고객이야말로 우리 모임의, 우리 회의의 가장 중요한 분이다. 이분을 생각하자, 이분을 의식하자, 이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래서요, 이 미국에서 고객 친화적인 어떤 기업을 뽑을 때 이 아마존이라는 기업을 많이 꼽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다. 옛날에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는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제주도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 이렇게 식탁에 둘러앉아서 밥을 먹잖아요. 밥을 먹을 때 어떻게 했냐면 저희들이 한 공기씩 먹잖아요. 그러면 그만큼에 대한 쌀을 요만큼 두고요, 주님이 같이 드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그 쌀 어떻게 했을까요? 라면 봉다리에다가 담아가지고 교회에다 갖다 대는 거예요. 성미. 그러고 사셨었어요. 우리 밥 먹을 때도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 잠잘 때도 예수님이 계시고, 저는 그거에 뭐 지금에서는 우리 현대인들, 현대 세대의 많은 신앙인들은 그런 일은 하진 않잖아요. 그냥 뭐 성미 모아가지고 쌀 퍼가지고 그냥 가져가지, 미신처럼 약간 미신같이 느껴지게 이렇게 쌀 담아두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데요, 저는 그 행동이, 그런 노력이 내가 걸어가는 모든 삶의 순간 가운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려는 그런 의미이자 고백이 아니었을까. 어쩌면 철저한 몸부림이 아니었을까. 이곳은 고객의 자리입니다 라고 잊지 않지만 그 있는 고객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며 살아갈 때 그 기업이 형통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을 옆자리에, 아니 내 인생의 가장 중앙에 모셔놓고 주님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시며 주인공으로 모시며 살아갈 때 거기야말로 진정한 형통이 있는 것이 아닐까, 영적인 형통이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솔로몬의 고백은요, 누가 주인공이냐? 내가 오늘 본문에서 33번이나 나, 내가, 나로, 나를 위하여 여러 가지 많은 1인칭 I를, 대문자 I를 사용해 보았지만 거기엔 기쁨이 없었다. 결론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내 손과 내 힘으로 무언가를 많이 애써 본 다음에 이제 내가 스스로 생각해 보니 내가 손으로 한 모든 것들, 내가 수고한 모든 것들이 어떤 것이요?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었구나.
1장 2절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전도자가 외치면서 시작했던 것처럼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그 고백처럼 내가 주인공일 때 내 인생의 그 모든 도전들은, 애씀들은 헛되었다라고 지금 전도서의 기자인 전도자 솔로몬은 그 인생을 통하여 다시 한번 외치고 있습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도 우리 학개 말씀을 들었지요. 전도서 말씀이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 내가 주인공처럼 노력하며 애쓰다가 내린 결론을 외치면서 우리 미리 그걸 깨닫고 주님 주인공으로 삼는 인생 되자라는 외침이라면, 어제 저녁에 드렸던 우리 학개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 아닙니까? 성전은 이렇게 황폐되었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화려하고 멋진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 옳으니? 괜찮으니? 그래도 되겠니? 라고 주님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한탄하시며 속상해하시며 들려주시는 그 음성, 우리 빨리 일찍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연극 배우들이 있는데요. 저기 뭐 충무로나 대학로나 이런데 조그만 소극장 같은 데서 연극을 하는 연극 배우들이 있대요. 그러면 이제 하나의 연극을 올리잖아요. 올리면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한 번 준비한 거 소품이랑 다 가지고 이제 한 며칠간 이 소극장을 대관해 가지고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세 차례씩 네 차례씩 연극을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진행을 할 때는 바빠요. 끝나면 그 다음 연극 준비해야 되고 빨리 밥 먹고 와서 또 다음 거 해야 되고 내일 거 준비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바쁩니다. 근데요, 그 모든 일정이 끝나고 마지막 날, 마지막 연극, 최종 극을 딱 마치고 난 다음에 90분 동안 열심히 연극, 이게 마음을 다해가지고 연기를 해서 연극을 마친 다음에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해준대요. 서서 이렇게 박수를 쳐줍니다. 3분, 길게는 5분 박수를 쳐주고 이제 끝나고 나서 막 온 지인들과 사진도 찍고 이렇게 다 가잖아요, 지인들도. 그렇게 하면 이제 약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 사이 시간이 흐르고 모든 것이 끝난 다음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그 극장, 소극장 거기에 혼자 있을 때 그걸 볼 때 연극 배우들은 허탈함, 허무함을 종종 느낀다고 합니다. 90분의 집중, 5분의 갈채, 그거 참 좋았습니다. 그거 참 의미 있는 일이죠. 그런데요, 끝나고 혼자 남아있는 그 연극, 그 소극장 안에서 허무함을 느낀다는 것이죠. 저는 그 이야기를 어떤 원로 배우였던 강모 배우에게 그 어떤 아티클에서 제가 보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쩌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겠다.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내가 이 극 위에 서서 내가 열심히 살아보지만 기껏해야 그거는요 90분이에요. 우리 인생이 90년이면 그건 90분 정도밖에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영원히 있는 하나님 나라에 비하면. 끝나고 나면요, 많은 사람들이 박수해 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삶은 이 세상에 기여한 바가 크고 당신의 삶은 우리 가족에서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참 고마웠습니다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게 끝이라면, 그게 우리의 인생의 끝이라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큰 허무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90분이 아니라 평생을 지켜봐 주시는 주님이, 5분이 아닌 영원토록 응원해 주시는 주님 앞에서 진짜 연극을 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세상에서 고군분투하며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90분 동안, 90년 동안 애쓰고 노력하는 인생이 아니라, 아, 내가 정말로 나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드릴 분은 단 한 분이구나. 우리 주님이구나. 우리 하나님이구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작은 내 인생의 연극 가운데 주인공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채워주시는 분이 주님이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짧은 인생, 그 인생 주인공으로 나를 세워주시는 분은 주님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을 누가 주인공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인생의 주인 내가 아니라 주님이셔야지. 맞죠? 그렇죠? 근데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을 주님으로 고백해 드리잖아요. 주님, 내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요, 자, 주인과 주인공은 좀 다르더라고요. 주님이 내 인생이라는 이 짧은 연극 가운데 부족한 나를 주인공 세우셔서 능동적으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결정하며 결단하며 애쓰며 노력하며 그 길을 걷게 하시더라. 그 주인공으로 세워주신 나의 어떤 삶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기쁨으로 누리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인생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내 삶 가운데 주어진 배역, 내 삶 가운데 주어진 주인공의 역할 잘 감당하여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나로 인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외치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하루 주님의 섭리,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의 은혜, 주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심을 되뇌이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 회복의 달 잘 감당하도록 지켜주시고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잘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